선거일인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내일도 비 예보가 있는데요. 호남 지역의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 영남 지역도 비가 내리다가 낮부터는 소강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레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영남 지역이 이십에서 육십, 경남 해안 지역은 최고 팔십 밀리미터 이상이고 충남과 호남 지역 오에서 이십, 강원 영동 지역은 오 밀리미터 안팎입니다. 현충일인 금요일에는 전국에 가끔 구름이 지나겠고 이번 주는 후반으로 가면서 낮 기온이 삼십 도 안팎까지 올라 다시 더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진도 부근 해상은 비가 내리다가 차츰 그치겠고 파고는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중부와 호남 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부터 비가 점차 그치겠고 영남 지역은 비가 종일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이십 도, 부산 십팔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한낮에는 서울 이십팔 도, 광주 이십육 도, 부산은 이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 천둥번개가 치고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조금 전 그 케이비에스 가상출구조사 관련 기사를 전해드렸는데요. 이 새누리당 위원들도 어, 케이비에스를 방문했다는 사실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